머리 조심. 우와. 야, 약간 그 미용 그거, 아, 그 거시기 그거 전시 가면은, 야, 뭐야? 우와.
근데 좀 무섭다, 맞지?
아니, 이거 카, 칵테일도 팔더만.
그니까.
그러니까 그거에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봐.
나 책은 못 읽을 것, 못 읽을 것 같은데? 와, 여기 너무 좋은데? 야, 이렇게 어떻게 만들어놨냐, 그치? 그냥 이렇게 앉- 앉아서 먹나 보다, 이렇게. 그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먹나 보다. 의자 어딨어? 아, 의자야? <laughs> 아니야. 아, 이 의자구나.
아, 그렇게 앉아있으면 이제 오빠로부터 모든 사람이 책상에 앉아있는 거잖아.
어. 먹어봐. 아, 이거 뭐야? 뭐, 뭐 시켰어?
그 위에 피스타치오 뭐 시켰는데.
뭐 시킨 거야? 아, 맛있어?
응? 응. 먹어봐, 일로 와봐.
안 먹을래. 아, 다 흘리네. 생긴 건 나무톱밥처럼 생겼는데.
응.
치즈네?
응.
오.
우와.
아, 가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귀여워. 오. 오. 여기 내가 찾았는데. 과자 먹으러. 어, 목 좋은 데 있네. 그치?
오늘의 메인 술집으로 가고 있어요. 일 인 만 팔천 원에 술안주가 코스로 나오는 찐 가성비 맛집이랍니다.
오.
우와.
저희는 해물 코스 요리 주안상을 주문했고 저걸 주문하면 약 열 가지 정도의 안주가 나온다고 해요.
와, 전복 해물 돌솥밥 막 이런 거 맛있겠다.
응. 저 공깃밥 말고 시키려면 저런 거 시키자.
근데 밖에 소주병 쌓여있는 거 같거든? 좀 살벌한 거.
진짜?
어.
오빠.
어, <laughs> 달라.
놀라운 게 저 손잡이가 달라.
<laughs> 저거랑 저거.
근데 잘못 단 거 같은 게 여기랑 저기랑 한 짝씩 있었는데.
아, 웃겨. 어?
우리도 아침 이래 일찍 오기 좋네.
네?
여섯 시 반보다.
아, 아, 그래요?
네.
음.
좋아요.
우리가 이야기 안 들으면 우리도
오씨.
음.
일찍 더 가야 되니까.
아,
아.
우리 약 없으면 가야 네.
음.
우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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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많네요.
요건 열기.
열기, 아, 열기구 탈 때 그 열기구.
열기.
아휴.
이 새끼가 이거, 이 새끼! 야, 에이유는 좀 그렇지 않냐?
아,
어, 이건 뭐예요? 고동.
가자미.
이것도, 이건 뭐지?
감사합니다. 전복.
아씨. 일 인 만 팔천 원, 이거.
어, 대- 새우, 열기, 전복 닭다리, 고동, 가자미.
이게 맞냐, 근데?
이것도 가자미 무침 같은데. 멍게.
이거 가자미라 했어?
응, 가자미. 이거 전복, 전복 엄청 깨끗하게 해주셨어.
와, 전복을 엄청 빨았네. 그치?
응.
응, 소주는 아니에요. 아직 더 남았다는데, 벌써.
그래?
야, 코스가 더 남았다는데 말이 돼? 맥주 먹는 거지?
좋다. 응.
소리 크게 해줄까?
응, 일할 땐 잘 못하대. 열기고.
아, 그러네. 어떻게 여기서 더 나오지? 만 팔천 원인데? 이해가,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어떤 판매 방식일까?
그러니까. 술 많이 먹어야 하나? 와.
아니면 아까 가서 더 맛있지?
음. 아니, 뭐야?
정도도.
요건 학꽁치 사요리.
와, 학공치 사요리.
요거는 볼락이.
야, 노란 호박.
요거는 누룽지 호박, 노란 호박 있지?
네,
아, 늙은 호박.
어, 많이 있어.
감사합니다.
그건 천엽.
음. 야, 이거 진짜 이거 뭐지?
이리 와.
고급 일식 식당 가면은 이거 스시로 나오잖아.
응. 그러네.
그거. 야, 이게 만 팔천 원이네.
먹어봐. 야, 따마치.
아, 야, 학공치 진짜 맛있다.
그래?
음.
뭐지 이거?
어, 저 안 드신 거야.
어디 찍었어?
땀나. 아, 학꽁치 진짜 맛있네.
음, 가시 있다.
야. 응?
가시.
너 어떻게 그래? 그것만 먹게. 음. 뭐야, 그럼? 늙은 호박이었어.
응,
멍게 안 먹어볼까?
응,
뭐가 멍게?
음.
아, 멍게 진짜 비린내 장난 아니네.
멍게 이거?
음, 음,
지금? 어때? 안 돼?
음. 이거는
오해했어?
음, 살아있는 멍게가 아니라 그거 거리기요.
음, 팩.
음, 팩, 팩, 팩만 같아. 우리 예전에 용산 가서 먹었잖아, 멍게.
어쩔 수 없지.
오예.
그래야 맛이 다.
음, 맞아, 맞아. 그거는 인정해. 근데 그 팩멍게 한 만 원, 만 원 돈 했었는데. 만 원인가 만 오천 원인가 했었는데.
거기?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이거 몰라고.
튀김.
응, 응.
야.
이게 삼만 구천 원.
삼만 육천 원.
음, 맞네.
말이, 말이 안 되는 거야. 이만 원, 만 오천 원 이래 코스에 나올 수 있어. 근데 술, 술값이 비싸겠지. 근데 여기 술, 술값은 심지어 사천 원이야. 그치? 아, 짠. 숙성된 느낌, 느낌이라기보다는 이거를 활어는 아닌 것 같은데 활어 식감은 아닌데?
알아?
막 쫀득쫀득한 건 아니잖아.
응.
응, 그지?
이건 엄청 맛있어. 늙은 호박의 그 결이 결이 다 살아있어.
어, 야, 늙은 거 맛있다. 난 이게 제일 맛있다. 꽁치. 그러니까 학꽁치는 진짜 갓 잡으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만 팔천 원 코스에서 나오는 이 말이, 말이 돼?
엄청 맛있는 걸.
감안을 하고 먹어야 돼.
그렇지.
만 팔천 원이라는 가격을 생각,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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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난 술을 많이 먹고 싶다. 많은 안주에.
생각을 하고 먹어야 돼. 두 명에서 이 정도면 진짜 막 여러 명이서 오면 진짜 난리 나겠다, 그치?
그니까.
응.
와, 와, 엄청 많이 주신다.
뭐예요? 아, 찾아봐. 좀,
일단 매운 거 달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남는 게 없을 거야.
난 볼락이 더 맛있다. 그러니까 술을 더 많이 먹어줘야 돼.
볼라야 열기. 이게 볼락.
이게 열기.
이게 볼락 열기.
이게 열기. 오빠야, 이거 아까 전에 열기구 드립친 거 이거였어.
아.
이제 보통이만 이제 손이 많지 이제.
꺾어 꺾어 꺾어.
음, 말 건, 문 덜 닫았지. 닫아.
술 먹느라 제대로 된 데 관광 못잖아.
응. 응.
너만. <laughs> 나 했어. 나 오늘 진짜 나 너무 좋았어.
나는 그렇게,
너무 힐링되고. 와, 첨성대를 딱 지나고 이제 뛰는데 와, 너무 좋더라고.
응.
유명한 관광지는 사람 없을 때 나만 오롯이 즐기면 나를 비는 건다. 월성지 나 혼자 먹었어. 딱 이렇게 앉아가지고
내가 오늘 대관에 왔어.
오리들, 응? 오리들 잠수하는 거 구경하고.
좋았겠다.
제가 양남에서 있었거든요. 양남.
아, 양남에.
예, 감포 쪽에. 예.
양남, 아니지, 양남은, 아, 양남에 간포.
예, 양남 감포 막 이런데.
그거는 경북.
예. 그 다음 어디 있더라? 나정, 직영, 월성.
벌써 원살에 있는데.
예, 월성, 월, 어?
그건 포항이잖아. 포항.
월성.
짱이라.
팔이 돌아간 것 같은데? 괜찮아?
응?
<laughs> 열심히 산다 진짜. 아우. 네.
아, 응.
개 맛있어.
와, 두부가. 어때? 두부가 또 엄청 많아. 아, 이거 건더기가 더 많다, 국물.
음.
근데 제피 안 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끝. 여기 다 들어가는 길이야.
아, 아.
어. 어, 여기 캐리어도 돼. 어, 캐리어도 돼. 어.
그러네.
등, 당기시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두 명, 두 명이요.
나가는 거는 매운 간장이 많이 나갑니다. 한 열 마리 정도, 일곱 마리나.
반반 된대. 내일부터 굴 먹기 전까지 너랑 술 안 먹어.
어. 굴. 왜?
다이어트 할 거니까.
왜?
다이어트. 음.
감사합니다. 이게 더 맛있어 보여.
왜 똑같은데?
음, 약간 쉐, 어, 쉐, 어, 쉐입이 좀 졌어.
이게 더 맛있어 보인다고? 이게 더 맛있어 보인다고? 그럼 나한테 맛없는 거야?
어, 쉐입이. 어. 그럼 네가 먹어, 네가 먹어. 나,
똑같아.
이 쉐입?
어제도 손님 엄청 많았는데요. 와, 바닥 치고가 뭐가 바닥까지 다 하고 나야 돼. 한 시 반, 두 시 다 돼도 그럼 자리 안 죽겠다. 나 안 죽겠다. 답답하면 내가 하고 나 안 죽겠다.
고기가 너무 아니고.
어, 와이라. 나 안 죽겠다.
예.
음, 너무 또 먹어.
예, 어, 예, 오, 예. 맛있다. 야, 튀김이 진짜 미쳤는데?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기름도 아닌 것 같고, 닭도 좋고, 양념이 너무 맛있고, 튀김에 이제 그런,
나중에 먹어봐. 이게 더 맛있어, 양념?
어, 진짜 맛있어. 이 정도면은 되게 후라이드는 어떻게 맛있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들지 않아? 인간적으로 나는 경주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맛있네. 진짜로.
맛있는 거.
그치? 막 나온 속초 닭강정?
음, 맞아.
어, 그런 튀김 맛이야. 너무 맛있어.
맞아. 응, 제거.
대구 출신이야?
응.
누군데?
아예.
그러니까 누구?